이번에는 백십구 페이지 구백삼십이 번부터 구백삼십팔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자, 구백삼십이 번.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칠로 나누었을 때 이가 남는 수의 총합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두 자리 자연수 중에 칠로 나눴을 때 이로 이가 남는 수. 자, 그러면 제일 작은 수는 얼마겠어? 일단은 십육부터 시작이야. 십육, 그 다음에 칠을 더해서 이십삼, 그 다음엔 얼마겠어? 칠을 더해서 삼십. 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제일 마지막 수는 얼마가 되겠어? 제일 마지막 수는 구십, 음, 삼이 될 수 있겠죠. 그지? 자, 이렇게 우리가 딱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러면 첫째 항이 얼마가 되겠어? 십육이 되고, 끝항이 어떻게 된다? 음, 구십삼. 자, 총 몇 개의 항이 가지고 있지? 총 몇 개? 음, 총 몇 개죠? 자, 그러면 우리 총 몇 개냐? 우리가 세봐야겠지, 그지? 자, 어떻게 세볼까? 음, 자, 어차피 끝항이 나와 있으니까 십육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칠. 자, 요거 한 개 얼마가 돼? 구십삼이 되는 거. 자, 이렇게 찾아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일단 칠 엔, 음, 마이너스 칠이니까 플러스 구는 구십삼. 자, 그래서 칠 엔은 어떻게 돼? 구를 넘어가서 빼니까 어떻게 되죠? 구를 빼니까 팔십사. 자, 그래서 n은 얼마가 돼? 십이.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총 열두 개 항이야. 자, 총 합을 구하라 이렇게 했으니까 어떻게 됐어? 이분의 십이 곱하기 첫째 항 그리고 끝항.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약분했어. 육. 둘이 더하니까 어떻게 돼? 육 곱하기 백구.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육백오십사다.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구백삼십삼 번. 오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사 또는 육의 배수의 총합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사의 배수부터 먼저 볼게요. 사부터. 사부터. 첫째 항은 얼마겠어? 사. 끝항은 얼마가 되겠지? 사십팔이 되겠죠? 자, 그래서 둘이 더하고 총 항의 개수는 몇 개가 되지? 항의 개수는 음. 자, 나누면 되는 거야. 열두 개가 되겠다. 자, 그래서 얼마가 되죠? 자, 이거 약분 하니까 육. 자, 둘이 더하니까 오십이 곱하기 육. 오십이 곱하기 육. 삼백십이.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육의 배수야. 육의 배수. 첫째 항은 육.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끝항은 얼마가 되겠어?
사십팔이 되겠네. 그죠? 사십팔. 자, 그래서 음, 얘는 총 몇 개를 가지고 있죠? 자, 항의 개수가 몇 개지? 여덟 개지, 그지? 자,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될까? 약분 사. 사 곱하기 오십사. 사 곱하기 오십사. 그럼 얼마나 되죠? 이백십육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둘이 최소 공배수. 얼마? 십이의 배수는 중복이 되니까 십이의 배수는 빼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십이의 배수도 한번 구해볼게요. 십이의 배수 첫 번째는 십이, 마지막은 또 사십팔이 되겠지. 자, 총 몇 개가 되겠다? 네 개가 될 수 있다. 자, 약분 이. 자, 둘이 더하니까 육십, 백이십. 자, 그래서 얼마? 삼백십이 더하기 이백십육 빼기 백이십. 자, 이렇게 해서 답은 얼마가 나온다? 사백팔십. 아, 사백팔. 자, 이렇게 나오겠네. 사백팔. 알겠죠? 사백팔. 자, 그럼 구백삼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육으로 나누면 오가 남고 팔로 나누면 삼이 남는 자연수를 크기 순으로 나열하여, 자, 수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엔이다 하자. 이때 에이 팔까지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육으로 나누면 오가 남는 거. 자, 어떻게 되겠어? 육으로 나누면 오가 남는다? 얘를 우리가 먼저 보면 어떻게 돼? 오, 그 다음에 십일. 육의 배수에다가 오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지? 육의 배수에다 오를 더해서 십칠, 뭐, 그 다음에 이십삼, 그 다음 뭐 삼십오, 그 다음에 사십일, 뭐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야. 그죠? 자, 그럼 팔로 나누면 삼이 남는 거. 그럼 팔로 나누면 삼이 남다. 삼부터 시작하겠지? 그죠? 삼부터 시작해서 계속 여기서 팔을 더해주면 되겠네. 팔을 더해줘서 십일, 그 다음에 십구, 그 다음 음, 이십칠, 그 다음에 뭐 좀 더 해볼까? 음, 삼십오, 그 다음에 사십삼, 뭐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야. 자, 그럼 둘이 겹치는 거 우리가 봐야 되는 거잖아. 결국은 겹치는 걸 봐야 되겠지? 자, 공통인 거 우리 보니까 십일, 삼십오, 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 자, 그래서 첫째 항 에이 원은 얼마겠어? 십일. 자, 그 다음 에이 투는 삼십오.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둘이 간격이 일정하게 가고 있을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공차 D는 얼마가 된다? 이십사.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팔 항까지 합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분의 팔 곱하기 첫째 항 십일 곱하기 이 더하기 칠 곱하기 이십사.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우리 요거 일단 요렇게 간단하게 해볼게요. 십이 이렇게 약분해서 팔십사. 음, 팔십사 더하기 십일이니까 팔 곱하기 얼마가 되겠어? 구십오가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칠백육십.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답은 삼 번. 알겠죠? 자, 그 다음, 음, 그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구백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 합이 에스엔이, 에스엔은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이 엔일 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십의 값은 얼마냐? 자, 이거 구하려면 일단 뭘 구해야 되겠어? 일반항 에이엔을 구해야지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어? 상수항이 없으니까, 상수항이 없으니까 어떻게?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 이거지. 자, 그래서 에이엔은 마이너스, 어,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요거 그대로 쓸 거야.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이 엔 마이너스 그럼 플러스 삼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삼 엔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돼서 요거 지우고 이 엔 지우고. 자, 그럼 남은 거 마이너스 육 엔 플러스 오. 자, 이렇게 일반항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에이 원은 얼마가 되죠? 에이 원은 일을 여기다 넣으면 바로 나오지, 그지? 아니면 여기다 일을 넣어도 나오는 거야? 일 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에이 십은 에이 십. 십을 집어넣으니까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육십, 마이너스 오십오. 자, 그래서 둘이 더한 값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오십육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은 이 번. 그 다음에 구백삼십육 번 어, 조금만 땡길게요.
자, 두 수열 에이엔, 비엔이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 각각 n제곱 플러스 케이엔, 이엔제곱 플러스 n이고 두 수열이 제팔 항이 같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팔 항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에스 팔 빼기 에스 칠. 자, 이러면 우리 어떻게 되겠어? 팔 항이 나오는 거야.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풀 거야. 자, 그럼 일단 에이엔부터 팔의 제곱 플러스 케이 팔. 그죠? 음, 팔 케이라고 할게요. 팔 케이. 팔 케이. 자, 팔 케이 마이너스 칠의 제곱 마이너스 칠 케이. 자, 얘랑 음, 뭐랑? 얘도 팔을 넣어봐야겠지? 이 곱하기 팔의 제곱 플러스 팔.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이 곱하기 칠의 제곱 마이너스 칠. 자, 이렇게 우리가 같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계산을 하면 음, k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사십구는 자, 백이십팔 더하기 십일, 어, 일이죠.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음, 구십팔. 자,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k는 어떻게 되겠어? 육십사, 구십구, 그럼 얼마? 십육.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k는 십육 나오면 끝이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 다음 구백삼십칠 번 보겠습니다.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열 에이엔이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 음, 에스엔이 에스엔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k일 때 에이 원 더하기 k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우리 요 k부터 먼저 구해야 되는데 에스엔을 우리는 전개를 해보자 이거야. 전개 마이너스 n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엔, 그 다음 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k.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자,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돼야 돼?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려면 상수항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돼. 그래서 k는 얼마? 사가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에이 원은 어떻게 될까? 에이 원. 에이 원. 자, 여기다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되겠지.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얼마? 삼이 되겠다. 자, 그래서 답은 얼마다? 칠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우리 요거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알겠죠? 음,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다. 상수항이 영이다. 알겠지? 자, 그 다음 구백삼십팔 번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 합이 에스엔이, 에스엔은 n의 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일인 수열 에이엔에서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일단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첫째 항하고 일반항을 구해야 되겠다는 거야. 왜? 얘는 상수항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첫째 항부터가 아니야. 첫째 항 따로 구해야 돼. 에이원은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일, 삼, 일, 오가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에이엔은 어떻게 돼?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자, 이걸 이용하는 거야. 자, 그래서 n의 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일 빼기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지우고, 자, 적으면 n의 제곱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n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삼. 자, 그래서 이거 n의 제곱 없애고 삼 엔도 없애고 적으면은 어떻게 되겠어? 이 엔 플러스 이. 자, 얘가 음, 뭐야 이거? 자, 얘가 뭐가 된다? 일반항이 될 수 있겠다. 자, n이 뭐보다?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 이렇게 우리 딱 적어 놓으면 일반항을 다 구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음, 우리 삼항을 처음에 한번 구해야겠지. 삼항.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야? 그냥 숫자를 넣는 게 더 빠를 거야. 삼항. 에이 삼은 어떻게 되죠? 팔. 에이 오는 어떻게 될까? 십이. 자, 에이 칠은 뭐가 되겠어? 십육. 에이 구는 뭐가 될까? 이십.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하는 게 더 빠르다. 왜냐? 여기는 몇 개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우리 이거 싹 다 더해주면, 자, 이십에 사십, 오십육, 그 다음에 육십일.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럼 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풀이 또 이어가 볼게요.